네, 이런 질문을 합니다. 제가 집안 사정도 좀 있고, 혹은 제 경향이 성향 자체가 뭐 대단한 거 말고 조금 이제 이과인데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안정적인 그런 취업, 그리고 안정적인 생활이라고 할까요? 시체말로 말하면 그냥 적게 먹고 적게 싸겠다. 뭐 꼭 맞는 표현은 아니겠습니다만 이런 생각한다면은 보건계열의 학과들을 많이 선택합니다. 그건 뭐 진짜 취향인 거죠. 그리고 보건계열 역시 다른 사람을 돕는 일종의 그런 직업인데 굉장히 취업이나 꼭 필요하니까요. 이런데 유리하다. 현실적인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영숙아 대학가자 고등어TV에서 만든 이 시리즈는 이렇게 어떤 해당하는 학과가 뭔지, 그리고 이 학과는 어느 정도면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모아서 보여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진로나 전공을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의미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 방사선학입니다. 보건계열과 중에 유명한 과죠. 방사선학 뭔가요? 저는 뭐 엑스레이 같은 것밖에 모르겠는데 요즘 많죠. 엑스레이나 뭐 초음파, 방사선 뭐 이런 것들, CT, 요즘 뭐 MRI 더 뭐 보니까 미드 이렇게 보면 더 멋있는 것도 나오던데요. PET라 그러나요? 전신을 그냥 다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뭐 아무튼 이런 것들을 하는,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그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는 그런 학과가 방사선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대학에 4년제에는 이런 대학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2015학년도 정시를 기준으로 했습니다. 학생부와 수능의 반영 비율, 반영하는 영역들 먼저 표시해 놓고 있고요. 백분위 내신, 정시에서 지원 가능한 점수가 이 정도입니다. 내신, 수시에서 기준으로 삼아볼 만한 등급의 점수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자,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는요, 실제 지원을 할 때 이 정도 레벨이면 갈 수 있지 않나 라고 기준을 삼으시라는 얘기고요. 고1, 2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자, 아까 말한 것처럼 보건계열의 이렇게 방사선학 같은 경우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다면, 자, 내가 이런 과목에 대해서 이 정도 점수를 좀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목표를 정하라, 이겁니다. 이런 의미로 지금 영숙아 대학가자 이 시리즈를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.